자, 오늘의 준비물이 스파인 코렉터입니다.
짜잔!
오랜만에 보시죠?
저 이거 너무 좋아요. 이 운동 너무 시원하잖아요.
<laughs> 맞아요. 척추 교정기라고 불릴 만큼 시원하게 펴주는 거에 으뜸인 기구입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동작부터 시작할게요.
맞아.
자, 스파인 코렉터를 이용한 첫 번째 동작은 저희 햄스트링 스트레칭부터 들어갈 거고요. 먼저 스파인 코렉터를 바라보고 오른쪽 다리를 쭉 뻗어주세요. 자, 그대로 우리 고관절을 접어내려 주시면서 골반이 말려 들어가지 않도록 중립 유지를 하면서 상체를 숙여 내렸다가 천천히 끌어올려 주시면 됩니다. 자, 이때 발끝이 포인되지 않도록 계속 flexion을 만들어 주시는 게 중요해요. 그대로 다리 고정한 상태에서 골반 말려 들어가지 않도록 숙였다가 이완. 뒤쪽부터 쭉 당기는 느낌이 지금 느껴지실 거예요. 쭉 뒤쪽 근육 늘려주시고 천천히 올라오세요. 자, 햄스트링이 기본적으로 타이트하면 우리 허리 말림을 유도를 하기 때문에 허리 쪽으로 굉장히 안 좋아요. 그래서 하체 근육을 이완시키면서 우리 허리도 건강한 허리가 될 수 있도록 많이 많이 늘려주셔야 돼요. 자, 호흡 천천히 마시고 내쉬면서 상체 내려갔다가 천천히 제자리. 이때 골반을 최대한 수평으로 유지한 상태에서 내려갈 거예요. 이런 식으로 틀어지지 않도록 다시 상체 끌어내려주시고 골반 말리지 않도록 꼬리뼈를 뒤쪽으로 밀어넣는다는 느낌을 유지. 호흡 천천히 마시면서 일어나세요. 자, 기본적으로 근육이 이완이 되려면 한 10초에서 15초 정도는 기다려 주셨다가 올라와 주셔야 되는데 저희는 반복적으로 보여드리기 위해서 조금 빠르게 진행을 할 거예요. 여러분들은 쭉 내려갔을 때 한 10초에서 15초 정도 유지를 하셨다가 천천히 끌어 올라와 주시면 돼요. 자, 다리 바꿔서 한 번 더 가볼게요. 자, 이번에 왼쪽 다리 골반 넓이 서준 상태에서 왼다리 올려주시고 그대로 다리를 가둬둔 상태에서 상체를 숙여서 내려갈 거예요. 천천히 돌아오고. 자, 길령 씨 어때요? 다리가 좀 찌릿한 느낌 들죠?
네, 완전 여기 왼쪽 뭐 오금 뒤쪽이랑 다 당기면서 너무 시원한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쭉 혈액순환 되는 것 같기도 하고 뭔가 엄청 이완되는 느낌이 들죠?
네, 다리가 뭔가, 네,
맞아요. 그 느낌을 느껴주셔야 돼요. 쭉 끌어올려 주셨다가 호흡 천천히 마시면서 상체요. 자, 다시 한번 우리 다리 바꿔서 오른쪽. 다시 골반 수평, 골반 넓이, 상체 숙여서 후 내려갈 거예요. 쭉 하나. 천천히 상체 올라와 주시고 저희 두 번만 더 반복해 볼게요. 호흡 뱉어주면서 근육이 더 이완이 될 수 있도록 천천히 상체 올라주시고 다리 내려주시고. 오, 너무 시원하다.
진짜.
그쵸?
네.
<laughs> 자, 이렇게 저희 첫 번째 스트레칭 마무리해 볼게요.